진짜 오랜만에 한번 엘릭서 깎아보자.
무사히 완료되었어.
아씨, 너무 별론데. 아, 근데 이거 내가 원하는 거 뽑는 것도 존내 빡센데?
마음에 드나요?
<laughs> 좀 심한데?
좋다네.
야, 왜 그 많은 것들은 나오는데 왜 회심은 안 나오냐? 와. 아씨, 붙었네? 캠프지 않은데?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다이소로 붙지?
마음에 들어?
<laughs> 나 참나 미치겠네. 오!
자, 다 끝났어.
오! 괜찮은데? 성공, 성공! 제발! 이야, 미친!
제대로 되었군.
대성공! 이거 135. 이거 해도 되죠? 그렇지!
마음에 들어?
야, 공격력 잘 붙는다. 또 이거 1번밖에 없죠?
좋은 흐름이야.
<gasps> 미친!
자, 다 끝났어.
제발 붙어줘. 아, 안 붙었어.
자, 다 끝났어.
이거 공격력 10% 내리는 거 나왔는데. 이거 내려지는데 공격력이?
날 믿어줘서 고맙군. <laughs> 최고의 결과야. 최고의 결과야.
미친!
<laughs> 제대로 되었군.
<gasps> 4, 5인데? 어떡해? 방랑자의 박아? 야, 미친! 들어가자! 미친! 1 붙었는데? 도라이 아니야?
마무리되었어요.
이거 뭐 잠궈? 생축 잠궈? Reroll 해? Reroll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방랑자랑 자축 던데? 자축 잠궈? 제발. 제발 붙어줘.
자, 다 끝났어.
미친! 얘들아, 이게 맞아? 제발.
아주 좋군.
제발.
완벽하다네.
<gasps> 엄마! 뽑았다. 40이다. 40 아니라고? 그래도 뽑은 게 어디야. 39 아닌가 지금? 맞네, 39네. 아, 근데 아쉽다. 아, 저도 만약에 저거 안 나왔으면 됐을 것 같은데. 아니, 근데 53만 띄우면 되지 않나? 1번인가? 1번이 2개 오르는 거 아닌가? 하나고 2개, 2개.
날 믿어줘서 고맙군.
1번인 것 같아. 진짜 꼴받게 하네.
<laughs> 제대로 되었군.
아, 좋았다.
마음에 들어?
아, 나쁘지 않은데? 이것도 1번 가도 될 것 같은데? 만약 이게 붙으면 나쁘지 않으니까. 와, 씨, 뭐야? 왜? 오, 미친!
자, 다 끝났어. 날 믿어줘서 고맙군.
아, 진짜 이번엔 오사 주는 거야? 오나? 나 기대해도 돼?
<laughs> 제대로 되었군.
공격력 올랐다. 내려준다는데? 꺾어야 되나? 그냥 해야 되나?
자, 다 끝났어.
기 웃는 것 같아. 머리 모아! 롤이 낫나? 아, 사회니까 해도 되려나? 네가 고르는 효과 해준대.
좋은 흐름이야. 마음에 들어?
이걸 올리는 게 낫나? 10도 괜찮을 것 같아. 그래, 이건 10 하자.
결과로 보여주지. <laughs> 제대로 되었군.
아, 무력화 자원 축복을 바꿔준다는데? 어떡해? 바뀌어도 상관없나?
날 믿어줘서 고맙군. 자, 다 끝났어.
공격력 올랐다. 오, 나쁘지 않은데? 공격력 1 올려준대. 마나가 줄고.
무척 흥미롭군.
나이스!
연성이 완료되었어요.
무력화까지 붙었어. 네가 고르는 효과, 와, 이거 하고 싶다. 근데 질서 3 두 번 봐야겠지?
좋은 선택이에요.
제발. 야, 잠깐만, 나 기다려봐. 와, 나 돌없어.
마무리되었어요.
와, 씨, 이거 흐름 끊기면 안 된대. 제발요.
현자의 능력을 보여주죠.
제발. 제발! 제발. 아, 씨, 하나 모르네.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해야 되나? 이거 말고 답이 없는데?
이번 연성은 무척 흥미롭군.
제발. 제발 공격력 끝내줘. 제발. 제발. 아, 진짜.
마무리되었어요.
공격력 봉인 나왔어. 어떡해. 제발. 아, 제발요.
나쁘지 않은 결과로군.
뭐야? 이거 하고 해? 자축하는데? 잠깐만, 나 제대로 골라. 자축 골랐지? 이거 고른 거 맞지? 나 이거.
결과가 아주 성공적이야.
아, 끝났다. 아, 오카야 끝났어. 아, 보자. 끝났다.
모든 억카를 이겨냈다 내가. 와 진짜. 와씨 그래도 완전 필요한 것만 다 붙여서 다행이다. 나 쓸데없는 거 하나도 안 놓쳤네. 회심 지능, 보스 피해 공격력, 그 다음에 공격력 무력화, 지능 추가 피해, 그 다음에 혼돈 지능. 와씨 존나 잘 붙였는데? 아 진짜 씨, 이제 엘릭서 끝이다 새끼들. 잘 가자. 아 진짜 근데 이번에 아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님들 덕분에 40 찍었어요. 와씨 이거 5 한 거 또 쇼츠 만들어 달라고 해야지. <laughs> 40이나. <laughs> 아.